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 리버스 개발자 노트 소식이 올라왔죠. 관련돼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번 개발자 노트가 조금 부족했죠. 물론 뭐 유저들이 이야기했던 부분들을 답변을 했지만 명확하게 조금 이야기하지 않아서 좀 아쉬움이 있었는데, 어, 이번 개발자 노트 후속 조치로 올라온 거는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우선은 이제 여기 보시게 되면 전설장신구 관련된 부분, 그래서 육십오 렙 되면 확정으로 주고 백 렙 때 이제 오 성, 백이십 대는 또 이, 이런 식으로 육성을 또 준다고 해서 여러모로 되게 좀, 어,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고, 그리고 고정조합을 통해서 이제 픽업으로 등장했던 이제 캐릭터들은 사실 이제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어, 사실 이제 그렇게까지 많진 않아서 통상은 이제 뽑기로 해야 되는데, 사실 이제 통상 뽑기로 넘어가게 되면 거기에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이게 아무튼 간에 wishlist로 가다 보니까, 어, 캐릭터가 쉽게 획득하기에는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 관련돼서 좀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 부분도 뭐 고정조합을 통해서 이제 픽업으로 있던 영웅들도 고정조합으로 넣어준다고 하니까 이 부분도 괜찮고, 어, 실내탑도 되게 반가운 소식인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물론 이제 일일이 다 이제, 어, 공략을 알아보고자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약간 자동 유저라서 자동으로 좀 되기를 원했는데 이게 난이도를 낮추더라도 자동이 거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오는 조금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나마 다행히도 이제 탑 난이도도 조금 뭐 조정을 한다고 하고, 후유증 관련돼서도 좀 더 더 다양하게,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새로운 또 영웅 얻을 수 있는 체스판하고 이제 맥크리 시험실도 이렇게 나온다고 해요. 그래서 내용을 보니 확실히 좀 보완을 해서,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아무튼 간에 또 이제 유저 의견을 계속해서 좀 피드백을 하는 모습을 보여가지고 상당히 이제 보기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해서 요렇게만 해준다면은, 어, 유저분들 많이 만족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저도 요즘에 되게, 어, 어떻게 보면 무과금으로 되게 재미나게 잘 즐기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만 해준다면은 이제, 어, 계속해서 잘 나가는 세븐나이츠 리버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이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